네, 4월도 다 지나고 이제 5월의 문턱입니다. 지난주에는 여름이 찾아온 듯 하다가 다시 기온이 떨어지면서 종잡을 수 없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태국이나 인도에서는 벌써 40도를 넘어서 더위 때문에 목숨을 잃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제 기후위기 문제 온 인류의 과제가 됐고 우리 사회의 숙제가 됐습니다. 최근에는 기후소송 사례들도 하나둘 생겨나고 있다고 합니다. 류제성 변호사와 함께 이 문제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자, 이 기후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기후변화, 기후위기를 넘어서 이제는 기후재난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기후소송은 어떤 걸 얘기하는 겁니까?
예, 기후소송이라고 하면 기후변화와 관련된 그 기후변화 대응과 관련된 어떤 정책이라든지 입법에 대해서 어떤 사법적으로 이제 심사를 구하는 것인데, 뭐 몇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만 대표적으로는 그 국가의 입법이나 정책이 탄소 감축 목표가 기후변화를 막기에는 부족하다라고 해서 헌법재판소나 법원에 제기하는 소송이 있고, 그 외에는 이제 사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소송도 있는데, 예, 사기업이 배출하는 온실가스에 대해서 그것을 낮추도록 명령을 구해달라라는 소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예. 아, 네. 예. 사실은 이런 소송이 여태는 보지 못했던 건데 기후 위기로 말미암아서 생겨난 것들이고, 그렇다면 기본권과 관련된 거면 뭐 헌법소원이라든지 또 민간기업의 민사로도 나오고 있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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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우리는 좀 생소해요. 근데 유럽에서는 이미 기후 소송들이 이어지고 있다고요.
예, 뭐 전 세계적으로 1,200여 건 이상의 이제 소송이 진행 중이거나 되고 있다라고 알려지고 있고, 이제 대표적으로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2021년에 이제 독일 연방헌법재판소에서 중요한 결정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당시 이제 1990년 대비 온실가스를 55%를 감축하도록 이렇게 법이 정하고 있었고, 2030년까지.
네네.
그리고 2030년 이후에는 연방정부에 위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이제 그 온도 1.5도씨 내지는 2도 이상 올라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 이제 파리 협정의 기본 원칙인데, 그 범위 내에서 이제 배출할 수 있는, 가용할 수 있는 탄소, 그 양은 이제 탄소 예산이라고 하는데, 그 독일 연방기후보호법에 따르면 2030년경이면 탄소 예산이 다 소진되어 버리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면 2030년 이후에는 이제 더 가혹한 감축 목표를 부담하게 되고, 그러면 그 미래 세대에게는 훨씬 더, 가혹한 부담이 되고 포괄적으로 자유권을 침해한다라고 해서 이제 위헌 결정이 난 바 있고, 지금 또 뭐 다양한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소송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부담이 될 수 있다. 예. 그렇군요. 사실 이런 소송들은 단순히 지금의 어떤 작금의 어떤 뭔가를 바꾸기보다는 미래에 닥쳐올 것들을 미리 대비하고 예방하는 차원인 것 같고요.
예,
입법 당시에는 예측하지 못했던 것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소송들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자, 그러면은 좀 전에 저희도 이제 뭐 기본권이라든지 사기업으로부터 뭔가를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소송을 한다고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나온 소송들의 핵심적인 요지는 어떤 것들입니까?
예. 저희 헌법재판소에 4건의 이제 헌법소원이 제기되어 있는데 핵심은 이제 내용은 거의 비슷한데 우리나라에 이제 탄소중립 기본법이 있습니다.
예.
그 법에 보면 2018년 대비 2030년까지 온실가스 감축을 40% 감축한다.
네.
이제 이렇게 목표를 정하고 있는데 그것이 이제 기후변화 간 국가협의체, 기후변화에 의한 국가 간 협의체 IPCC가 정하고 있는 1.5도씨 제한 혹은 2도씨보다 현저히 낮은 수준으로 제한해야 된다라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에는 우리나라 법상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현저히 턱없이 부족하다.
예. 예.
그리고 2도씨를 기준으로 하더라도 2030년이 되기 훨씬 전에 탄소 예산이 다 소진된다라는 것이고요.
아.
그렇게 되면 독일 연방헌법재판소에서 판결을 했듯이 미래 세대에게 가혹한 부담을 지우게 되고, 그리고 현 세대에게도 생명권이나 건강권, 그리고 환경권 같은 기본권 침해가 있다라는 이유로 소송이 제기되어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재난이 불보듯 뻔하니까 그걸 미리 이제 제도적으로 손을 보자는 그것이 이제 핵심인 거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공통점이 좀 하나 있습니다. 이게 소송을 보면은 청소년들이 중심이 돼서 한 것들도 있어요.
예.
물론 보니까 이제 주민들이 한 것도 있긴 하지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를 들면 이제 해외에 그레타 툰베리 같은 뭐 아주 어린아이인데 이제 환경 운동가가 있듯이 뭔가 이 청소년이 움직인 것이 하나의 경향, 이게 또 어떤 걸 의미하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기후 변화를 이야기할 때 기후 정의, 기후 불평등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국제적으로 역사적으로 볼 때는 먼저 산업화를 하고 이제 번영과 풍요를 누린 선진국들이 훨씬 더 큰 책임이 있고, 그리고 이제 세대로 보면은 기성세대가 현 세대에 비해서 당연히 훨씬 더 큰 책임이 있고 그에 따른 어떤 대처할 책임이 있는 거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기성세대는 이것을 미루고만 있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미래 세대의 입장에서는 앞으로 자신들이 살아갈 환경이 점점 더 인간이 살 수 없는 환경이 되고, 그리고 이제 탄소를 배출하지 못하게 되니까 뭐 재생에너지라든지 체제 변화가 뒤따라주지 않으면 이 세대들은 뭔가를 이루고 누리고 살 수 있는 그런 삶의 조건이 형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절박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 우리나라도 뭐 마찬가지고요. 전 세계가 지난 수십 년 동안 뭐 발전에만 몰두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의 이제 부작용인데 그걸 이제 우리 젊은 세대들이
예, 예, 예,
미래를 바라보면서 냉철하게 사실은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지금 한 가지 문제는 기후위기가 인권의 문제로 인식되고 있는데 국가인권위에서도 이것이 인권 침해다라고 정부의 의견 표명을 했고요.
예, 예, 예,
자, 정확히 이게 인권 침해와 와닿진 않는데 어떤 부분에서 이런 걸 좀 짚어봐야 될까요?
예. 예, 뭐 기후 변화로 인해서 이제 재난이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 재난이 자연재해 단순한 천재가 아니고 인간의 어떤 문명이라든지 산업이라든지 경제 활동, 온실가스 배출이라는 어떤 인위적인 행위를 통해서 발생한 재난이다.
예. 네.
그래서 이것은 인재라는 것이고 가해자가 명확하다는 것입니다.
아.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기업들이라는 가해자가 있고, 예, 분명히 있고, 그리고 그것을 관리 감독해야 될 책임 있는 정부의 어떤 책무 소홀, 방기가 있는 것입니다.
원인 제공자가 있다는 거죠. 네.
따라서 그리고 이 인과관계도 명확하고요. 기후변화, 기후 이상이 나타나는 이유가 온실가스 증가에 있다라는 것이 과학적으로 이제 더 이상 의심의 여지 없이 명백하게 밝혀진 사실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것을 인권으로 접근을 해서 국가의 기본권 보호 의무에 바탕을 해서 온실가스를 감축하고 그리고 기후변화에 적응하고 대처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인권 기반 접근의 핵심이다.
네. 어허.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기후 변화에 따른 어떤 재난 취약 계층들이 지금 생겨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기타 천재지변에 대응하기가 힘든 계층들도 있을 테고 또 기후 변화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이제 받는 계층들이 있을 텐데 이 계층에 대한 대응을 국가 차원에서 사회적 문제로 인식하고 접근을 해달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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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소송도 그런 취지들이 분명히 포함이 돼 있다고 우리가 보는 게 맞겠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대부분이 저기 그 국가를 한 상대로 소송을 하거나 이제 아주 큰 기업들을 할 텐데 이게 지금 보니까 이제 각하된 것도 있고, 지금 진행 중인 것들도 있는데, 유럽의 그 판례들이 어떻게 나왔는지도 좀 궁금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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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것이 만약에 소송 결과가 우리 사회 기후 위기에 대응하는데 어떤 영향력을 미칠지도 우리가 좀 한번 예측을 해보죠.
예, 예.
예.
예, 그 승소 판결로서 큰 영향을 미친 최초의 판결이 아마도 네덜란드의 대법원 판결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덜란드 당시 대법원은 방금 말씀드린 기후변화에 관한 최신의 과학적 연구와 전망치에 근거를 해서 네덜란드 정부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국제사회가 제시한 IPCC가 제시한 감축 목표에 현저히 미달한다.
네.
그럼으로써 이제 유럽 인권협정이라든지 기본권 보호 의무를 위반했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 그 뒤로 이제 아까 설명드린 독일 연방헌법재판소의 판단도 있었고요.
예. 네네.
그리고 이제 그것이 독일의 이제 헌법재판 제도와 우리의 제도가 좀 유사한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판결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겠나, 긍정적인 영향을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결국은 그래서 제도와 법이 정비가 되고 바뀌었다라는 건데, 알겠습니다.
바뀌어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다만 이것이 꼭 소송으로 돼야 되느냐, 정부와 정치권에 먼저 좀 움직여서 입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미리 예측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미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대응하는 것도 좀 필요해 보이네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류제성 변호사와 함께 기후소송 관련 얘기 나눠봤습니다.